자, 조금 쉬셨나요? 이제 환경 관리 들어가겠습니다. 환경 관리는 시험 문제 좀 자주 나오니까 신경 쓰셔야 돼. 자, 환경 관리하면은 일단 학교 온도부터 하겠습니다. 학교 실내 온도 몇 도부터 몇 도까지? 십팔에서 이십팔 도. 외우기 쉽죠? 십팔에서 이십팔입니다. 자, 그런데 난방을 뗐어요. 난방. 난방을 뗐을 때 온도는 어디에 맞추냐면, 예, 아래쪽에 맞춥니다. 십팔에서 이십 도. 자, 아무 생각 없이 하지 마시고 되게 추워요. 십팔에서 이십이면. 근데 하여튼 난방입니다. 자, 냉방. 자, 냉방이면 어디에 맞추냐면 위쪽에 맞춥니다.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 자, 자, 이게 거꾸로 외우시면 큰일 나. 그렇죠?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 되게 덥습니다. 그래서 학교는 제가 극기장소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하여튼 되게 난방도 춥고 냉방도 더워요. 그 다음에 습도. 자, 습도 우리 나중에 배우시게 할 건데 쾌적 습도가 있거든요. 우리 사람이 쾌적하다고 느끼는 습도가 몇에서 몇이냐면 사십에서 칠십이 쾌적 습도거든요. 근데 학교는 앞뒤로 하나씩 더 많아요. 그래서 삼십에서 팔십. 요게 습도 기억하시면 돼요. 이건 기본으로 외우셔야 돼. 십팔에서 이십팔, 난방은 밑에, 냉방은 위쪽에, 습도는 삼십에서 팔십. 그래서 그냥 무조건 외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거기에 써있죠? 통상적인 실내 온도 십팔에서 이십팔, 난방, 냉방, 그 다음에 습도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교사의 공기오염, 요거를 외우셔야 돼. 이거를, 이게 시험 문제, 특히 교육청 준비한다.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제 미세먼지 나오는데, 미세먼지가 피엠 텐이 있고 피엠 이 점 오가 있는 건 아실 거예요. 피엠 이 점 오는 삼십오, 피엠 텐이면 백. 여기는 전부 다, 다 이하여야 된다. 보시면 되고, 이산화탄소 하면 천입니다. 이거 나중에 환경에서도 배우실 거니까 미리 외우시는 게 좋아. 이산화탄소 천. 얘의 동생인 일산화탄소는 제발 백 아니야. 십입니다. 십. 저 일산화탄소 십. 그 다음에 라돈. 라돈은 뭐 라돈 침대 때문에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시험 문제도 좀 나왔었으니까 얘는 백사십팔 이하. 그런데 일 층 이하 교실입니다. 왜냐하면 라돈이라는 게 지하에서 주로 나오는 애들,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일 층 이하 교실. 그러면 석면, 뭐 석면이 뭐 되게 우리나라는 그때 예전에 못 살 때는 난방 뗄 돈이 없으니까 석면 갖고 난방을 했단 말이에요. 그 석면이 나쁜 줄도 모르고 그게 무조, 무조건 들어왔거든요. 근데 요새는 쓰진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예전, 그럼 예전에 학교는 어, 그 새로 지었을 때 다 없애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이 석면을 끄집어내면 이거를 처리할 수가 없다면서요. 그래서 이거를 새로 건물 지을 때 그냥 거기다 덧붙이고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지 않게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그런 학교 같은 경우는 석면을 측정합니다. 영 점 영일 이하.
그래서 외우시면 되고, 오존 같은 경우에는 어, 학교에 무슨 오존이 있어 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복사기. 결국 그 뭐 교무실이나 행정실에 있겠죠. 그래서 오존 영 점 영육. 그냥 이제 보건실이 아무래도 우리랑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보건실은 두 가지 있을 거예요. 낙하세균하고 찐득이 있을 겁니다. 자, 넘기지 마시고 낙하세균 위로 올라가시면 있어. 십, 찐득이 백. 그래서 요 정도는 좀 기억해 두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요 정도. 다시 한 번만 볼게요. 자, 먼지 피엠 이 점 오가 있고 피엠 텐이 있습니다. 피엠 이 점 오, 삼십오 이하, 피엠 텐 백입니다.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씨오투 천입니다. 그리고 일산화탄소는 십입니다. 십. 그 다음에 라돈 백사십팔 있었고, 그 다음이 오존 있었습니다. 오존 보이시죠? 영 점 영육, 영 점 영육. 맞지? 이게 원래 오존이 영 점 영일만 있어도 우리한테 자극이 주거든요. 근데 영 점 영육까지, 영 점 영육 이하이면 되는 거고, 보건실 하면은 두 가지. 하나가 낙하세균이 있었고, 또 하나가 찐득이가 있었습니다. 낙하세균 십, 찐득이 백. 예, 요 정도. 또 빠진 거 있나? 네? 아, 석면. 석면 영 점 영일. 예, 이렇게 해서 외워두시면 돼요. 요 정도만 좀 외워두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항상 나 외우는 거 있으면 그 자리에서 빨리빨리 외우셔야 돼. 나중에 외워야지 하면 큰일 납니다.